안녕하십니까. 강남병원 정형외과 원장 김태공입니다. 테니스 엘보가 급성으로 발생하면은 일단 얼음팩을 하면서 운동을 하지 않는 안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초기에 발생했을 때는 그런 안정과 얼음 찜질 정도의 치료로도 증상이 호전될 수 있으나, 테니스 엘보가 생기는 가장 흔한 원인은 많이 서서 반복적인 사용에 의해서 조직이 딸가서 손상되기 때문에 치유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운동량을 줄이면서 치료를 해보고 그 증상이 호전이 없을 때는 추가적인 단순 방사선 사진이라든지 엠알아이나 초음파를 찍어서 혹시나 큰 파열이 있는지는 꼭 확인을 해서 치료 방침을 결정하는 게 옳습니다. 그리고 치료를 하는 도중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만은 그 스테로이드 주사의 부작용이 피부에 녹아내림이라든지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치료한 임상 경험에서는 스테로이드 주사제는 극히 사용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퇴행성 변화가 주 원인이기 때문에 쓰는 방향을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해서 물건을 이렇게 드는 동작하면 생기기 때문에 물건 드는 방향을 바꾸어서 이렇게 드는 방향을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스트레칭은 팔을 뻗은 상태에서 손목을 굽히고 반대쪽 손으로 잡아서 떠밀어줘서 스트레칭 십 초 유지하고 있다가 풀어주기. 이거 하루에 백 개. 그 다음에 이 근육 부위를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는 스스로 할 수 있는 마사지. 그 다음에 핫팩 치료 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테니스 엘보는 수술을 권하지 않습니다. 원칙은 수술보다는 보존적 치료를 충분히 해본다. 그런데 육 개월 이상 지속된 통증에서 꾸준한 치료를 해도 호전이 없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다. 명백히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근육의 파열이 심하고 근육의 파열로 관절의 불안정성이 있는 경우는 꼭 수술해야 됩니다만은 그 이외의 부분적인 손상에 따른 통증은 일단은 보존적인 치료를 시행해서 최대한 치료를 충분히 해보고, 해보고도 호전이 없을 때는 수술적 치료를 그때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하고 싶은 거는 흔히 테니스 엘보라고 알려져 있지만은 테니스 엘보 이외에 다른 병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낫지 않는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팔꿈치 통증은 꼭 정밀 검사를 해서 그 원인을 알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되지, 그냥 놓아둬서는 그건 낫지 않습니다. 확실한 진찰에서 그 원인을 알고 그걸 치료해야만이 치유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